이 지도자 과정에 제가 들어왔어요. 와서 첫 번째로 느낀 게, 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많구나라는, 제가 그전까지는 강세훈 관장님을 잘 몰랐었는데 인성교육 지도자 과정을 이렇게 공부하면서 와, 정말 대단하시구나, 이렇게 하니까 정말 제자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하고 또, 어, 사실 저는 이게 오늘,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관장님. 저는 한 번 더 신청을 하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제가 한 두 번 정도 못 나왔었는데 그거 못 들었던 거를 보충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그러한 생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저한테는, 어, 하나의 이 날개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훈우 교육위원님과 좀 같은 느낌을 가지고 좀 재미있고, 재미있을 땐 재미있으면서도 조금 세밀한 부분까지도 관원들을 챙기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서 앞으로 좀 이런 부분들을 더 연구하고 공부해서 관원들을 관리하고 싶습니다.
도장 경영이라는 게 꼭 잘 되고 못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걸 좀 많이 배웠고요. 어, 그런 어떤 경영도, 도장의 경영도 뭐 이렇게 돈이나 이런 걸 떠나서 마음적으로 하는 게 경영이구나라는 걸.
사범이라는 직책으로 보지 못했던 부분을 다른 관장님과 교육위원님한테 배워서 보지 못한 부분을 배워서 아주
진짜 제가 좋아하고 어, 많이 외모부터 그리고 가진 어떤 지식부터 많이 따르고 싶은 이훈우 교육위원님과 함께한다는 자체가 너무나 행복했고요. 어, 배운 것을 도장에서 적용하면서 어, 우리 제자들에게 많은 어떤 행복을 선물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경영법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이들의 수업 중 처음 도입할 때 하는 팔발뛰기 하나, 수업 중간에 하는 칭찬 하나, 제스처 하나까지 아이들의 모습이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너무 놀랍고 저 또한 수업하면서 언제 끝나냐가 아닌 더 많은 걸 지도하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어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간단한 팔벌 높이 뛰기가 어, 몸풀기용으로 많이 쓰이곤 했었는데요. 이 팔벌 높이 뛰기를 하나를 앞에 서 계신 지도진들께서 어떻게 지도하는가에 따라서 아이들에게 큰 재미와 행복을 줄 수 있게 되었는지 그 방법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같습니다.
저 또한 처음에 기초수련 지도법이라고 해서 어, 다 내가 알고 있는 건데 이걸 꼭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요. 점점 이 기초수련 지도법을 배워가면서 많은 관장님들과 사범님들께 꼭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이들에게 많이 많이 도움이 됐고 저 역시 너무 큰 도움이 돼가지고 매우 만족하면서
네, 거치면서 시범 저희가 하면서 제가 많이 배운 게 너무 많아서 어, 다음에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시범이 높아지지 않을까.
어, 많은 것을 배우고 아이들한테 여기 와서 배운 거를 그대로 알려주니까 잘 따라.
어, 교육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교육받는 그런 이제 많은 즐거움을 얻었고요.
시범 교육과정, 지도자 교육과정 무조건 들으세요. 화이팅!
제자들에게 좀 더 전문성 있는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품새를 그냥 익힌다기보다는 우리가 요즘에는 외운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자, 한 동작 한 동작 정확하게 자, 어, 익힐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품새 전문 수련 지도법 화이팅!
태권도 품새의 손동작과 발동작의 정식 명칭, 규정, 지도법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사실 지도자로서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 대회, 대학교 총장배 대회에서 어떤 규정과 지도법을 권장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더 당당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세미나를 듣게 되었습니다. 세미나 내용은 저에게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본 동작과 기본 서기, 그리고 품새 규정과 지도법을 경희대학교 현역 코치님과 학생들이 직접 시범을 보여주고 지도해 주시면서 몸으로 배우는 점이었는데요. 저학년과 고학년 지도법까지 알려주신 세세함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진행자가 개그맨이시다 보니까 더 즐거웠던 것 같고 한 주 한 주가 기다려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어, 이 길을 우리 저 태권도 수련생들한테 다 전해주고
앞으로 아이들 앞에서 유머 있는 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레크레이션 화이팅!
아, 개그맨 이거 강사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 근데 역시 웃기게 생겨갖고 어, 잘했습니다.
아, 네, 레크레 와서 일단 얼굴 주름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너무 웃어가지고.
재밌었고요. 어, 다시 듣고 싶습니다.
아, 웃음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최고!
네, 저는 우리 현병수 개그맨님 팬 됐어요.
이런 일만 잔뜩 했었는데요. 이 레크레이션 강사를, 이 강의를 듣고 너무나 좋아졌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잘 써먹고 있습니다.
강연 비슷한 강의 느낌인데 이게 사실 아유, 고맙습니다.
레크레이션 화이팅!
예, 조심하십시오. 예. 근데 이제 이게 어 이게 강의다 보니까 핸드폰 그 삼 년 약정 걸리면 어떤지 알아요? 지겨워요. 엄청 지겨운데 이 지겨운 느낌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하는 저도 굉장히 또 이렇게 재밌고 또 저도 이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나 평소에 이렇게 수능보다 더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이 레크레이션을. 어느 정도 되니까 이게 한계점에 도달하더라고. 더 열심히 좀 더, 왜냐면 너무 열정적으로 배워주시니까 너무 열정적으로 공부해 주시고 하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도 진짜 공부를 많이 해서 이제는 솔직히 좀 아우, 야, 나 힘들다 이런 생각도 했는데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예, 저한테도 좋았던 시간이었던 레크레이션 어, 화이팅입니다. 레크레이션 화이팅!